자, 금일 라운딩은 10시 40분 티업이고요. 티업 시간의 온도는 영하 1도. 하지만 바람이 불지 않아서 오늘 생각보다 볼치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매트 플레이고요. 특징이 뭐냐면 티랑 매트 높이가 달라요. 지금 발을 대는 데가 좀 더 높게 돼 있어서 티샷 치는데 아주 불편합니다.
저건 뭐지?
자, 남코스 1번 320m 파4 좌우 해저드. 자, 오늘은 좌그린 사용하고요. 자, 샷은 저기 우측에 보이는 작은 나무 쪽으로 쳐야 됩니다. 훅 lie가 있어요. 자, 세컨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 100m입니다. 자, 오늘은 좌그린 사용이고요. 자, 좌측 망에 걸리면 무볼 드롭입니다. 여긴 그린 뒤쪽으로는 다 흘러내려갑니다. 자, 이 홀은 내리막 형태라서 자, 티샷만 잘 가면 65m 정도밖에 거리가 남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홀 450m 파5 홀이고요. 자, 여기도 좌 dogleg 형태라서 그린이 보이지 않아요. 자, 우측 공간이 많아서 저쪽으로 치면 좋긴 한데 거리 손해를 좀 보겠고, 좌측 저 나무를 넘겨가면 최단 거리긴 한데 탄도가 좀 높게 가야겠죠. 티샷이 좌측 공간이 없어 보여서 우측으로 가면 이렇게 거리도 손해보고 세컨 칠 때 끊어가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자, 너무 좌측으로 당겨지면 죽어요. 세컨 샷도 우측에 나무 때문에 길게 치질 못했어요. 자, 여기서 남은 거리는 170m고요. 자, 그린 앞에 벙커에 유의하세요. 자, 95m짜리 파3고요. 좌우 모두 해저드. 우측 반면을 맞춰 내려오던가. 자, 4번 파5 400m짜리인데 아까 2번 파5랑 똑같이 생겼어요. 자, 이것도 좌dogleg이고요. 아까와 같이 저 나무 위로 넘어가서 치면 최단 거리로 갈 수 있습니다. 자, 세컨 지점이고 남은 거리는 230m. 원래 좀 오래된 명품 구장에 저렇게 가운데 나무가 있는데 양지파인이 오래되긴 했지만 요즘 명품 소리 못 듣죠. 자, 현재는 이렇게 태양이 찌고 있고 온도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린 튀는 거 외에는 뭐 칠만은 한 날씨입니다. 자, 남은 거리 40m.
봤죠? 자, 홀컵 상태 보시죠. 좋지 않아요. 자, 150m 오르막 파3. 자, 짧으면 무조건 흘러내려옵니다. 자, 무조건 길게 치는 게 좋습니다. 좋아, 방향 좋아. 좋아, 방향. 다른 홀보다 2배 큰 B컵입니다. 자, 340m 파4고 좌측 해저드 우측 오비. 자, 저 포대 위에 보이시죠? 자, 우측 오비에 유의해서 쳐야 됩니다. 남은 거리는 100m 정도 보고 칩니다. 그린 우측으로는 포대 형태라서 조금만 흘러도 내려가고요. 오, 올라왔다. 그렇지. 그렇지. 후룩샷. 겨울 골프의 묘미죠. 튀어서 올라갔습니다. 희한하죠? 파3 홀이고요. 120m. 자, 남코스는 파3 홀 3개, 파5 홀 3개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산으로 가잖아.
자, 480m 기역자 형태 파5 홀이고요. 지금 저기 IP까지 거리가 240m입니다. 좌우 오비고요. 자, 티샷이 짧으면 세컨은 당연히 보이지 않고요. 난이도가 좀 있어 보입니다. 자, 왕 슬라이스 홀이라서 우측으로 조금만 열려도 죽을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자, 세컨 샷 지점인데 이거는 240 치지 않으면 그린이 보이지 않아요. 어차피 여기서 70m 이내로 끊어가야 되고요. 오비 말뚝에서 해저드로 바뀌죠? 자, 이거 참고하십시오. 자, 세 번째 샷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120m입니다. 내리막 경사가 심하고요. 자, 지금 겨울 골프라 핀 뒤로 튈 수는 있는데, 자, 핀 좌측보다는 우측 보고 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남코스 9번 홀이고요. 자, 오랜만에 좌우폭이 넓은 파4 홀입니다. 자, 전장은 320m, 좌우 오비. 남은 거리는 85m입니다. 자, 또 그린 좌측에 벙커 유의하시고요. 네.
뭐야, 어디로 쳐?